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응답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어제 우리 다민족 선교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언어라든지 뭐 사는 나라 뭐 그런 게 다르니까 다민족이라고 하는 거지, 사실은 한 민족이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전도 선교도 사실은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 전도 선교의 문을 여는 사건입니다.
전도와 선교는 같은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문화가 다르고 언어가 다르니까 선교하러 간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같은 겁니다. 그리고 전도 선교는 오늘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 전도 선교의 축복 속에 들어가 있기만 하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도를 잘한다 못한다, 내가 막 선교를 지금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어떤 면에서는 그 말 자체가 틀린 겁니다. 그리고 또 내가 막 직접적으로 이렇게 뭐 사람을 만나고 전도하는 사람이 또 있는가 하면 시간표상 또 그 전도가 되도록 돕는 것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전도하도록 돕는 것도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꼭 우리는 전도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기준 가진 그거 가지고 생각을 하고 또 막 사람을 데려오고 그것만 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디 가서 막 하고 그것만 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전도의 한 부분입니다. 중요한 거는 전도는 전적으로 전도 선교의 주인은, 전도 선교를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서 뭐 하는 거죠? 뭐 굳이 표현하면 심부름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전도 선교에 심부름하는 자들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은 이 역사를 움직이는 주인이 하나님이고 우리는 거기서 심부름할 뿐인데 축복은 하나님 우리에게 다 주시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2장을 보세요. 오늘 5절입니다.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예루살렘에 천하 각국으로 온 이 복음받을 대상자들이 머물러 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머물러 있던 사람이 6절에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그랬다. 그죠? 이 성령이 역사하는 이 역사를 보고 나니까요, 그 소리를 듣고 나서 그 사람들이 모였다 했어요. 7절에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이들이 다 놀라서 신기하게 여기면서요 본인들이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아는 것처럼 오늘 이 내용에 보면 방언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7절에 보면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 각 지역에서 흩어져 있다 보니까 그 지역 말을 유대인들이 썼어요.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 말을 이제 주로 쓰는 게 아니고 그 지역 말을 쓴 거예요. 이제 우리 표현으로 하면, 어제 말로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런 어떤 면에서는 TCK 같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완전 이제 그쪽 지역에서 태어나서 유대인이지만 그 지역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갈릴리 지역에서 본토에서 유대인 말만 쓰던 그 사람들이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 다른 지역 말을 한 거예요. 언어를 몇 년 동안 공부해 가지고 언어를 가지고 그 언어로 말한 것이 아니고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 지역에 가보지도 않고 그 언어를 모르는, 우리 표현으로 하면 저 지방 사람, 시골 사람, 갈릴리 사람인데 다른 나라 말을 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놀라서 어찌 됨이뇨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표현해요? 13절에 술 취한 거 아니냐 이렇게 표현할 만큼이요. 뭘 말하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 역사라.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가요, 전도 선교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속으로, 정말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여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와 있다라니까요. 5절 다시 볼까요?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우리 지역에 복음 받을 사람들이 와 있다라니까요. 근데 언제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가 138의 언약 붙잡고 정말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때 내 수준과 어떤 내 상황과 내 한계 때문에 하나님이 여시고 안 여는 것이 아니고 그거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역사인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여시는 거예요. 와 있는 사람들에게요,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여시는 겁니다. 이게 전도 선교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어제 어떤 말씀을 주셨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전 세계가 한 가족이고 같은 표현인데 한 나라입니다. 하나님 볼 때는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부모님 밑에 지금은 별로 안 낳지만 자식이 뭐 10명 있고 뭐 7, 8명 있다 그러면은 자녀들의 어떤 성격은 다르고 각 지역에서 산다고 해서 직업이 다 다르고 할지 몰라도 부모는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한 민족이고 한 가족이고 한 나라입니다. 같은 겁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 먼저 생각을 바꿔야 돼요. 아, 우리가 다민족 선교한다, 다른 나라 간다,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한 민족, 한 나라, 한 가족인데 복음 전하러 가는 겁니다. 거기에 심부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 먼저 막 어려운 데 간다, 힘든 데 간다, 막 이건 어려운 것이다, 그게 아닙니다. 한 민족이고 한 가족이고 한 나라입니다. 그러면 똑같아라는 거예요. 뭐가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이거 하나만 딱 담으면 됩니다. 창세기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 생명이 된지라. 흙은 육입니다. 육신적인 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습니다. 영적인 건. 어느 나라든 뭐 우리가 표현하기에 어느 민족이든 어떤 언어를 쓰든지 똑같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형상 가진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요. 이게 원래 인간입니다. 그렇다면은 뭐 쉬운 겁니다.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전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사람을 만났을 때요, 똑같습니다. 분명히 저 사람이 나하고 다릅니다. 생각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작은 지역이지만 사는 것도 다르고 가정도 다르고 뭐 배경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담대히 복음 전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한 가지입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메시지하는 대부분의 첫 번째 내용이 뭐죠? 이 부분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도 우리는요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영적 존재다. 그래서 당신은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게 확실히 있어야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 전할 수 있다니까. 여러분 이게 없다 그러면은 나보다 육신적으로 훌륭한 사람, 성공한 사람 만나면 못 전해요. 나하고 안 맞는 사람 만나고 말 안 통하는 사람 만나면 못 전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안다. 어떤 사람 만나도 확신 있게 얘기해 주셨어요. 그 사람이 듣고 안 듣든 간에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이게 우리가 전도 선교에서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요, 두 번째는 뭐죠? 그렇다면 한 문화입니다. 한 문화라는 말은 문화가 같다라는 게 아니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은요 똑같습니다. 창세기 3장 1절로 6절 영적 문제.
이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문화가 부분이 한 문화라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영적인 문제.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창세기 3장, 로마서 3장 23절 이 원죄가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눈에 보이는 문화로 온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우리가요 세계 이런 문화를 보면은요 진짜 신기한 게요, 그걸 누가 똑같이 누가 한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요 전 세계 현장 가면요 우상 문화요. 그것도 보면 비슷해요. 뭐 뱀, 뭐 용, 아니면 뭐 이상한 뭐 짐승해서 이상한 거 누가 가르쳐 준 것처럼요 한 사람이 그 문화를 만들어낸 것처럼 똑같아요. 이게요 전부 완전히요 사단의 문화입니다. 제가 오늘 가는 이제 내일 들어가는요 필리핀은요, 거긴 또 뭘 가지고 잡았냐? 천주교 문화를. 그런데 그 천주교 문화가요 자세히 보면은요 완전히 이 귀신 우상 문화요. 그 마닐라 성당이라고 제일 큰 마닐라 시내의 성당인데 가보면은요 여러분요 그냥 그 전시해 놓은 것만 기독교처럼 뭐 해놨지요. 내용은요 싹 다 여러분 뭐 어디 절에 가거나 아니면 무당집 뭐 박물관 가는 것 같아요. 전부 우상이에요. 그 마리아라는 걸 가지고 싹 다 우상시라. 이게요 전부 사단의 전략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해답도 하나입니다. 설명할 필요 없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대히 복음 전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형상 가진 영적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야 된다. 그런데 하나님 만날 수 없는 상태 속에 빠졌다. 그게 영적인 문제다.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여셨는데 그 길이 그리스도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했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이요 확실히 가지고 있어야 돼요. 다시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누구를 만나든지요 이걸 확실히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말은 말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만나든지 그 사람이 불신자다, 그렇다면 이 속에 빠져 있어요. 그럼 확실한 복음을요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에게요 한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진짜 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이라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요 이 확실한 언약을 붙잡아요. 여기서 모든 답을 다 내야 돼요. 하나님이 전도 선교의 주인이요 역사를 움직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전도 선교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우리 중에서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일을 이루시죠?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데 구체적으로 실제로 거기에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주역이 누구냐? 이 언약 붙잡은 자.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은 다 아시니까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이라는요, 이걸요 완전히요 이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제가 이번에 필리핀 가서 그 사역자들을 훈련하는 시간이 있는데 이제 그분들에게 이 부분을 전달하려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을 나의 것으로 만들어. 이걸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가를 제가 받은 은혜를 가지고 전달하려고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전도 선교의 역사를 이루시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것이 모든 것이요 이것이 나의 것으로 된 사람. 이것으로 완전히요 모든 게 된 사람이에요. 다른 건 내게 필요 없어요. 이 사람이 뭐 한 거예요? 이거 한 겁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다락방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에 역사하냐? 이 언약 붙잡은 자들이 있는 곳에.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해도 이 언약 붙잡은 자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역사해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전도 선교의 문을 여시냐? 이 언약 붙잡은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그곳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전도 선교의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대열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아주 쉬운 것이 정말 내가 이 언약을 붙잡고 있다면 내가 있는 그곳이 다락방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역사 일어나요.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올해부터는요 증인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언약을 내가 정말 붙잡고 이것이 모든 것이라는 답이 정말 내게 나 있다면 그거 붙잡고 기도하는 그곳에 하나님 오늘 이 사건의 문을 여실 겁니다. 여러분 정말 한번 체험해 보세요.
138 언약 붙잡고 이 1장 14절 속으로 내가 정말 들어갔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면서요, 하나님 문을 여시는, 내 수준과 상황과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이 여시는 이 사건, 이게 전도 선교예요. 읽었던 2장 1절부터 13절이죠. 여기에 제일 먼저 일어났던 게 뭐예요? 이 역사, 성령의 역사. 그래서 여러분이요, 138 이 언약 가지고 기도하면은요, 제일 먼저 성령의 역사가 해요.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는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와 연결이 돼요? 전도 선교와 연결. 직간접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이 역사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어떤 문을 여신다? 전도 선교의 문을 여시게 돼요. 쉽습니다. 이거만 붙잡고 이거 하면 되니까요. 그럼 하나님이 여십니다. 이제 결론이 한 두 가지 정도 결론이 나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내가 하나님의 주신 이 영적인 힘을 얻는 이 속으로 내가 들어가요. 그냥 우리가 하는 얘기가 아닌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이 주시는 이 성령 충만의 이 영적인 힘을 얻는, 오늘 보니까 바람 같은 불 같은, 막 지난 주간에 그 강원도 막 불나가지고 그랬잖아요. 거기에 불이 난 게 문제가 아니고 바람 때문에 더 그래요. 워낙 바람이 세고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그 두 가지 조건이 맞은 거예요. 건조한 데다가 바람이 세니까요, 불이 이렇게 확산이 된 겁니다. 민가까지 막 도시까지 다 들어오고. 오늘 보니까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불, 바람 똑같이 나오죠. 이런 하나님의 역사, 아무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 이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언제요? 오늘. 오늘 이 속으로 들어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같이 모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같이 모여서 예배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때 분명히 하나님은요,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왜냐? 여러분은 이 언약 붙잡은 자들, 이 시대에 이 정확한 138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들이 여러분입니다. 이 지역에서 여러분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모여서 예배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이 속으로. 그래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예배하는 그 시간만이라도 계속 메시지 했던 것처럼 이걸 해라. All stop을 해라. 한번 해라. 내 가장 큰 게 내 생각.
그러죠. 내 생각, 내 기준 가지고 이들이 모였으면 이 문이 열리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겠냐? 우리가 어떻게 되겠냐? 뭐 우리가 이러다 죽는 거 아니냐? 뭐 큰일 났다. 뭐 계속 그 생각하고 기도하는데 이 문이 열렸겠습니까? 138로 완전히 답난 사람들이요, 내 생각, 내 기준, 모든 내 거 다 스톱하고 오직 속으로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오늘 이 날 되도록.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하루만 이 축복 누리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제 두 번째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어제 결론으로 주셨는데요. 말하면 이제 다민족 목회자, 다민족 중직자, 다민족 렘넌트를 세워라. 이건 뭘 말하는 거예요? 정말 이 세계 복음화 할 수 있는 이 그릇을 준비해라. 사람을 세워라. 전도 운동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을 세워라. 여러분들, 우리 생각하기에 다민족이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다르고 그렇다 생각하지 아닙니다. 하나님 볼 땐 똑같습니다. 우리 생각으로 저 사람은 된다 안 된다, 부족하다 아니다, 그게. 그래서 어제 유 목사님도 어떤 메시지인가 그런 얘기 하셨죠. 왜 중직자를 많이 세우냐? 그랬더니 어떤 사람도 아유 어떻게 저런 분을 중직자로 세우고 저분은 자격이 안 된다, 뭐 나이가 뭐가 안 된다, 거의 다 그렇게 했네. 그거는 우리 생각이다. 이 사람을 중직자로 세워서 축복받도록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전도 선교 속에 들어가도록 하는 거다. 그리고 좀 부족하고 좀 연약한 사람을 세웠다 해서 전도 선교의 하나님의 역사에 절대 방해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게 유익이다. 그렇잖아요. 그게 더 유익이 되거든요. 많은 사람 세워라. 우리 생각할 때 다민족이고 우리 생각할 때 우리끼리도 서로 뭐 좀 이 사람은 된다 안 된다, 그건 우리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볼 때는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 살리는 이제 그릇 많은 사람을 세우고 또 뭐 어느 민족이고 뭐 그런 거 상관없이요, 정말 복음 운동 할 수 있도록 세우는 거예요. 이래서 전도 운동 하도록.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전도 선교에 여러분이 주인공으로 쓰임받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138의 확실한 언약 속에 답 속에 우리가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언약 붙잡은 자들이 기도할 때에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성령으로 역사하사 그들의 수준과 환경과 상황을 넘는 세계복음화하는 문을 여신 것처럼 오늘이 그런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이 새벽에 나와 말씀 받는 우리 귀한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대표적으로 모델적으로 오늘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에 응답을 주시고 이 축복이 가정으로, 직장으로, 산업으로, 자녀들에게로, 모든 지역으로, 모든 성도들에게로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순절날에 임했던 그 성령 충만함이 모든 성도에게 임하는 최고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